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을 빛내는 시간. 오늘은 다리 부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준비했습니다. 더불어 뱃살까지 없앨 수 있는 동작이니 하체 부종과 뱃살로 고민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함께하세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하체 순환을 위한 스트레칭부터 시작할게요. 오른쪽 다리 옆으로 가능한 만큼 벌리고 왼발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접어주세요. 상체 오른쪽으로 살며시 돌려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허벅지 뒤쪽에 가벼운 자극이 옵니다. 호흡과 함께 편안하게 진행하실게요. 잠시 멈추고 홀딩, 호흡 편안하게 유지하실게요. 반대쪽 바로 이어갑니다. 왼쪽 다리 사이드로 쭉 뻗고 오른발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접어주세요. 몸 왼쪽으로 돌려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이때 등이 너무 구부정하지 않도록 주의하실게요. 오른 엉덩이 너무 뜨지 않도록 양쪽 엉덩이 균등하게 눌러주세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골반과 고관절을 가볍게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두 발바닥을 모아 양손으로 발가락을 감싸고 뒤꿈치는 몸쪽으로 최대한 붙여주세요. 무릎을 위아래로 통통. 이때 좌우 밸런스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골반과 고관절이 타이트한 분들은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기 어려울 수 있어요. 호흡하시면서 내가 가능한 만큼만 움직이실게요. 고관절과 골반에 집중하면서 통통통 튀겨주실게요. 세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 모아 엉덩이 밑에 깔고 두 다리를 하늘로 올려주세요. 이때 손이 너무 눌려서 아프다면 편안하게 양팔 벌려주세요. 두 다리를 V자로 벌렸다가 모아줍니다. 복부와 하체에 힘을 주고 허리 뒤가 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리를 쭉 펴기 어렵다면 무릎 살짝 접고 진행하실게요.
지금부터 하시는 동작들은 하체 순환 및 붓기 제거를 위해 굉장히 중요한 동작들이에요. 힘들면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면 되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허리 뒤 꾹 눌러주시고 호흡 마시고 내쉬고 편안하게 호흡 이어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다음 동작은 두 다리를 하늘로 뻗은 상태에서 오른발만 오른쪽으로 벌렸다가 모아줍니다. 이때 왼쪽 다리와 왼쪽 골반은 움직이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목, 어깨 긴장 풀어주실게요. 다리를 쭉 뻗기 어렵다면 무릎 살짝 접고 편안하게 진행하실게요. 네, 거의 다 왔어요. 조금 더 힘내세요. 네, 바로 이어서 반대쪽 진행하실게요. 오른 엉덩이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세요. 왼 다리를 벌렸다가 모아주고 벌렸다가 모아줍니다. 목과 어깨의 긴장은 최대한 풀어주실게요. 조금 더 힘내세요. 다음은 scissors cross 동작이에요. 다리를 하늘로 뻗어 두 다리를 앞뒤로 교차합니다. 무릎 살짝 접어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네, 준비하시고 바로 시작하실게요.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호흡하시면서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거의 다 왔어요. 조금 더 힘내세요.
다음은 레그 서클 동작입니다. 왼 무릎은 세우고 오른발만 하늘로 뻗어 발끝으로 작은 원을 그려주실게요. 큰 원 말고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크게 그리지 않도록 작게 그려주세요. 불필요한 몸의 긴장감은 내려놓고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바로 이어서 반대쪽 이어갈게요. 왼발 하늘로 쭉 뻗어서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 어렵고 힘든 동작은 이걸로 끝이니까 조금만 더 힘내실게요. 호흡하시면서 유지합니다. 다음은 고관절과 복부 허벅지 연결하는 근육 풀어주실 거예요. 오른 무릎 세우고 왼 무릎은 골반보다 뒤로 한 발자국 물러나세요. 오른손 오른 허벅지 위에, 왼손 왼 골반 위에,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때 오른 무릎이 발목이나 발가락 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상체는 앞으로 밀지 마시고 골반 위로 척추 길게 세워줍니다. 이때 왼쪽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게 열 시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살짝 돌려주세요. 잠시 홀딩 호흡하시면서 척추 길게 세워줍니다. 다음은 오른쪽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오른발 양반다리 하듯 접어주세요. 이때 가능하신 분은 오른발 뒤꿈치가 몸에서 멀어집니다. 힘드시다면 오른발 뒤꿈치 몸쪽으로 접어주세요. 뻗은 왼발은 골반 정렬에 맞춰서 안쪽으로 살짝 넣어줍니다. 두 주먹 폭에서 이마 받치고 홀딩. 더 가능하신 분은 손 쭉 뻗어주실게요.
다음 동작 계속 연결됩니다. 오른발 몸쪽으로 접어주시고 왼발 사이드로 쭉 펴주세요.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이때 양쪽 엉덩이가 균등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호흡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반대쪽 바로 이어갈게요. 왼무릎 세우고 오른무릎 골반보다 뒤쪽으로 놓아주세요. 내쉬며 골반은 앞으로, 몸통은 위로, 고관절에 시원한 느낌이 드세요. 이때 왼무릎에 기대지 말고 손바닥으로 밀어내는 힘을 쓰며 척추를 더 세워주세요. 호흡과 함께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오른 골반을 두 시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살짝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홀딩 유지합니다. 이제 다리 접어주실게요. 자극이 너무 심하면 무리하지 않고 내 몸이 허락하는 한도에서 호흡하시면서 유지할게요. 왼쪽 엉덩이 바닥에 붙이시고 왼 무릎이 골반보다 왼쪽으로 살짝 삐져나와요. 오른쪽 허벅지 안쪽으로 살짝 말아주시고 두 주먹 포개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손을 펴실 수 있다면 손을 쭉 뻗어서 내 다리 위에 몸통을 올려놓으세요. 자연스럽게 일어나면서 왼발 몸쪽으로 접고 오른발 사이드로 쭉 펴서 상체 내려갑니다. 양쪽 엉덩이 꾹 눌러주시고 유지. 이제 두 다리 가능한 만큼 벌려서 양손 주먹 쥐고 한 손 한 손 탑 쌓듯이 쌓아서 이마를 주먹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제 다리 모아서 무릎 발끝 붙이고 상체 편안한 만큼 내려갈게요. 목, 어깨 긴장 풀고 손 편안한 곳에 내려놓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 주세요. 이마 무릎 가까이, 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몸이 좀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 드시죠? 하루 딱 십 분만 내 몸에 투자하시면 곧 놀라운 변화가 생기실 거예요. 몸과 마음을 빛내는 시간 베키핏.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